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서른다섯 살이 된 여자이고 제가 고등학생 때 있었던 이야기를 한번 풀어볼까 해요. 지금은 결혼을 하고 가정이 있었지만 어렸을 적에 저는 엄마와 형제자매가 없이 아빠와 단둘이서 살았습니다. 저희 아빠는 다른 평범한 사람들과는 조금 달랐어요. 저희 아빠는 뇌졸중 증상이 있으셨는데 그때는 병원비가 여유치 않아서 수술을 계속 미루다가 결국은 수술을 해도 완치를 하지 못하는 경우까지 가버렸죠. 그래서 저희 아빠는 말을 하지 못합니다. 매번 어버어버거리시며 말을 하시는 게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그래도 나중에는 수첩과 펜을 지니고 다니시며 저와 의사소통을 하셨어요. 저희 아빠는 말을 하지 못해서 일을 구하는 것에 한계가 있었고 결국 새벽에 나가서 저녁에 들어오는 몸을 써야 하는 막노동을 해야 했습니다. 저는 그런 아빠가 전혀 부끄럽지 않았고 저에게 늘 다정다감하게 대해주시면서 정성스럽게 키워주셔서 그런 아빠가 너무 좋았어요. 하지만 초등학교에 들어가니 친구들의 장난은 정말 날이 갈수록 심해지더군요. 저희 동네는 좁아서 초등학교가 하나밖에 없었는데 다들 저희 아빠가 말을 하지 못하는 장애인인 것은 다 알아요. 그리고 저희 집이 가난하다 보니 매일 늘어진 티셔츠에다가 낡은 신발, 그리고 해질 대로 해진 청바지를 입고 학교를 갔죠. 그러니 친구들은 냄새나 너랑 안 놀아 라고 하던가 혹은 제 생일날에는 비누를 저에게 주며 야, 이걸로 좀 씻고 다녀 라고 하였습니다. 그래도 그때는 그런 친구들의 행동은 다 장난이라고 여겼고 기분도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요. 그런데 초등학교 고학년이 되니까 아이들이 점점 머리를 쓰면서 지능적으로 저에게 폭력을 쓰더라고요. 담임 선생님 몰래 제 책상 밑에 있던 교과서들을 다 찢어놓고는 거지는 공부하면 안 돼 라고 하거나 혹은 숙제를 한 공책들을 숨겨놓고 저 혼자 벌 청소를 하도록 시키고 청소를 하고 있으면 자기들이 쓰레기를 더 만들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묵묵히 반항하지 않고 졸업이라도 하자는 생각으로 그들의 폭력을 견뎠습니다. 저는 그래도 그런 환경 속에서 성적도 나름 좋은 편이어서 선생님들이 저를 좋아했고 선생님은 제가 괴롭힘을 당하는 것도 알고 계셔서 그 친구들을 자주 혼내기도 하셨거든요. 그런데 그날은 제 생일이었는데 저를 괴롭히던 친구들이 저에게 줄 선물이 있다며 따라오라고 했고, 그때 저는 너무 순수해서 드디어 괴롭힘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생각에 들뜬 기분으로 그 친구들을 따라갔습니다. 그런데 친구들은 학교 뒤편에 있는 주차장으로 저를 데려가더라고요. 저는 얼마나 크고 무거운 선물이길래 이렇게 사람이 없는 곳으로 데려가나 싶었는데 갑자기 그 친구들이 저를 둘러싸더니 저를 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무리 중에서 우두머리인 친구가 저를 밟으며 내가 너 같은 애랑 비교를 당해야 해? 넌 거지에다가 엄마도 없고 장애인 아빠를 가지고 있으면서 왜 나보다 공부를 더 잘하고 선생님은 왜 너를 더 좋아해? 라고 하는 게 아니겠어요. 알고 보니 친구의 부모님은 저를 비교 대상으로 삼아서 어떻게 엄마 없고 말 못하는 아빠의 자식보다 더 성적이 낫니? 라고 하셨나 봐요. 그게 계속 쌓이다 보니 그 친구는 화가 나서 제 생일날 저를 밟은 것이고요. 저는 너무 억울하고 화가 났지만 그 상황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없었고 저는 어쩔 도리가 없어 당하기만 했어요. 그렇게 집으로 돌아갔는데 아빠는 제 몰골을 보고 굉장히 놀라시며 어버어버 거리셨죠. 아마 어디서 누가 그랬냐고 물어본 것 같아요. 저는 너무 눈물이 났고 제가 맞은 게 다 아빠 탓 같아서 눈물을 흘리며 방으로 들어가 문을 잠궈버렸습니다. 저는 베개에 얼굴을 파묻고는 펑펑 울어버렸죠. 도대체 제가 무슨 잘못을 했길래 이런 폭력을 당해야 하는지. 만약 아빠가 말도 다른 아빠들처럼 잘하고 엄마도 살아계셨다면 이런 일은 안 당했을 거예요. 그 순간부터 저는 말을 못하는 아빠가 생애 처음으로 미워졌습니다. 저는 그날 이후로도 계속되는 그들의 폭력에 결국 졸업을 하자마자 다른 동네로 이사를 갔고 새로운 중학교를 입학했습니다.
그곳에는 저를 모르는 사람들로 가득했고 과거의 이미지를 변신할 수 있는 기회였죠. 초등학생 때의 나쁜 기억으로 인해 아빠가 장애인인 것을 알게 되면 저는 또 폭력을 당할 것만 같아 친구들에게 저희 아빠를 소개하지 않았답니다. 중학생이 되니 외모에도 관심이 많아지고 치마도 짧게 줄이고 화장도 과하게 많이 했습니다. 그때 저는 사춘기였어서 유행에 민감했고 저는 돈이 없던 아빠에게 아빠, 나 요즘 유행하는 패딩 사줘. 나만 없단 말이야. 라고 하니 아빠는 항상 저에게 돈이 없다고 하지만 학교를 마치고 집으로 가면 늘 패딩이 있었습니다. 저는 철없이 아빠한테 이거 사달라 저거 사달라 고집을 피우곤 했죠. 당연히 제 성적은 날이 갈수록 바닥을 쳤는데 아빠는 저에게 화도 내시지 않고 그저 묵묵히 기다려 주셨습니다. 아빠가 그럴수록 저는 더 막 나갔고 집에도 잘 들어오지 않았으며 학교도 자주 가지 않았어요. 선생님은 저희 아빠가 말을 못 하시는 것을 알고 문자로 요즘 수진이가 학교도 잘 안 나오고 너무 반항이 심하네요. 저도 최선을 다해봤지만 한계입니다. 아버지, 집안에서의 최선의 조치를 취해 주시길 바래요. 라고 문자가 왔고 아빠는 결국 참다 못해 제가 오자마자 화난 표정으로 어버버 거리시며 저를 벽에 세웠고 제 종아리를 회초리로 때리셨습니다. 저는 아빠의 벌이 끝나자마자 아빠에게 내가 이렇게 된 게 누구 때문인데 그럼 아빠가 말이라도 하던가. 내가 얼마나 아빠가 부끄러운 줄 알아? 라고 하며 아빠에게 말했고 아빠는 눈물이 맺히시는 것 같았어요. 그렇게 저는 아빠와 서먹서먹한 관계로 고등학생이 되었는데 공부를 못해서 실업계 고등학교를 진학했습니다. 저는 친구들과 더 많이 친해질수록 아빠의 존재를 숨겼고 부모님이 두 분 다 돌아가셔서 혼자서 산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친구들이 더 저에게 잘해주더라고요. 그런데 친구들과 학교를 마치고 길을 걷다가 앞에서 아빠가 걸어오는데 저는 인사를 할까 말까 고민을 했지만 친구들은 제가 아빠가 없는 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무시를 했죠. 그런데 아빠는 내심 제가 인사하기를 기다렸나 봐요. 저를 보고 반가운 표정으로 손을 흔들었는데 제가 아빠의 눈을 피하니까 실망하면서 팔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친구들이 야, 저 아저씨 이상해. 너 보고 웃는데? 이상한 사람 아니야? 라고 했는데 저는 그 말에 야, 진짜 너무 기분 나쁘다 라고 하며 아빠를 이상한 사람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니 아빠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저도 아빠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죠. 저는 고등학생이 되니 중학생 때보다 더 막 나갔고 외박도 자주 했습니다. 아빠는 말을 하지 못하니 매일 문자만 하셨기에 저는 아빠의 문자를 보지 않았죠. 그런데 그때는 한창 이성의 눈을 뜬 시기라 저는 같은 학교 오빠와 한창 친하게 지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느낌이 쎄해서 테스트기를 해보니 임신이더라고요. 저는 그 오빠에게 오빠 나 임신했어 라고 말하니 그게 왜? 네 뱃속에 있는 애가 내 애라는 보장 있니? 라고 하는 게 아니겠어요? 전 그 오빠를 진심으로 좋아했는데 오빠는 너무 무책임한 말을 하면서 저를 밀어내더라고요. 저는 뱃속에 있는 생명을 어떻게 해야 할지 정말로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고민 끝에 어렵게 입을 열었어요. 아빠, 나 임신했어. 라고 하니 아빠는 두 눈을 크게 뜨고 제 얼굴에 뺨을 때렸습니다. 저는 처음 맞아보는 뺨에 너무 당황스러웠고 아빠도 조금 미안해하는 것 같았죠. 그치만 저는 맞을 짓을 했기 때문에 아무 말 하지 않은 채 눈물만 뚝뚝 흘렸습니다.
아빠는 펜과 수첩으로 저에게 애 아빠는 뭐래? 라고 썼고 저는 알아서 하래. 내가 많이 생각했는데 못 낳을 것 같아. 저도 제 스스로 말을 하면서 너무 양심 없고 염치 없는 말인 것을 느꼈죠. 아빠는 결국 알겠다고 했고 저도 방으로 들어가서 각자 생각에 잠겼어요. 그런데 얼마 후 혹시나 해서 다시 테스트기를 해보니 임신이 아니라고 나오더라고요. 저는 절대 다시는 아빠에게 불효를 하지 않겠다고 결심했고 그런 경험을 하고 나니까 저도 모르게 철이 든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학교 생활도 다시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공부에 조금씩 손을 대고 있었고 친구들과 노는 횟수도 점점 줄어가니 친구들이 저에게 수진아, 너 갑자기 왜 그래? 너 안 하던 공부를 다 하네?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다들 제 공부를 응원해주고 도움을 많이 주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학교 수업 시간에 체육이 있었는데 제가 실수로 체육복을 집에 두고 온 겁니다. 체육 수업 시작이 몇 분 남지 않아서 빌릴 시간이 촉박했고 저는 선생님께 혼날 각오를 하고 있었는데 그때 저희 반으로 누군가 찾아왔고 저는 그 사람의 얼굴을 본 순간 너무 놀랐어요. 바로 저희 아빠였거든요. 아빠는 제가 체육복을 두고 간 것을 알고 집에서 학교까지 가지고 온 것이었습니다. 다들 낯선 사람의 등장에 전부 다 아빠에게로 눈길이 쏠렸고 아빠는 저를 보며 오라는 손짓을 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아빠에게 다가갔는데 그때 반으로 들어오던 친구들이 어? 수진이 아버지세요? 아, 맞다. 수진이 아버지 없지? 라고 말을 하더군요. 그때 아빠는 어버버 거리며 주머니에서 수첩을 꺼내면서 뭐라고 끄적이고 있었던 찰나에 저는 아빠의 손을 막았습니다. 예전에 친구들에게 아빠가 없이 혼자서 살고 있다고 거짓말을 했었는데 이렇게 아빠가 나타나면 제 거짓말은 들통나는 거고 저는 초등학생 때 당했던 폭력을 또 당할까봐 저도 모르게 아빠는 무슨 옆집 아저씨야. 나 아빠 없잖아. 라고 해버렸습니다.
아빠는 당황을 하면서 글을 쓰던 손을 멈췄고 친구들은 아, 역시 라고 했죠. 저는 아빠에게 아저씨, 고마워요. 얼른 들어가세요. 라고 했습니다. 저는 아빠에게 너무 미안했지만 그 당시에 저는 어쩔 수 없었어요. 저는 학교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면 아빠 얼굴을 볼 자신이 없어서 그날은 친구 따라서 친구의 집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친구는 너무 평범하고 엄마, 아빠, 그리고 동생까지 아주 화목한 집안이다 보니 엄마가 없는 저는 친구의 어머니가 저에게 수진이 배 많이 고프지? 아줌마가 금방 차려줄게. 라며 아주 다정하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처음 느껴보는 엄마의 손길에 저는 눈물이 조금 맺혔습니다. 다섯 명이서 도란도란하게 밥을 먹는데 생애 처음으로 느껴보는 가족 같은 분위기에 너무 행복했고 친구의 집에서 살고 싶더라고요. 엄마가 없고 아빠가 말을 못해서 저는 항상 밥을 먹으며 아무 대화도 없이 먹어야 하는데 친구의 집은 대화가 끊길 틈도 없이 다 같이 오늘 있었던 일들을 말하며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그때 아빠가 너무 미웠고 그냥 저를 이 집으로 입양시켰으면 좋겠다는 생각까지 했습니다. 그렇게 친구 집에서 자고 집을 들리지 않는 채로 바로 학교로 갔는데 선생님께서 수학여행 공지를 하더라고요. 수학여행은 놀이공원을 간다고 했고 저와 친구들은 기대를 잔뜩 하면서 수학여행에서 무엇을 입을지 행복한 고민을 했습니다. 저는 이틀 만에 집으로 돌아가서 아빠에게 수학여행을 보내달라고 말을 했죠. 그런데 수학여행 비용은 꽤나 비쌌기 때문에 아빠는 안 된다고 했어요. 그때 저는 부모님이 자식 수학여행 보내주는 건 부모의 도리라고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했고 친구들과 하루 종일 짰던 수학여행 계획이 무산이 되는 것이 너무 속상했죠. 아빠, 이게 뭐가 많아. 부모로서 도리를 해. 이젠 가난도 너무 지겨워.
딸, 정말이야. 수학여행 비용이 우리 오 일치 생활비인데 이번 한 번만 아빠가 부탁할게. 아빠가 한 번도 이렇게 부탁한 적 없잖아. 수학여행 가면 우리 굶어야 해. 아빠, 내가 이런 말까진 안 하려고 했는데 아빠가 장애인이니까 일을 안 시켜주는 거 아니야. 그냥 나는 아빠가 죽어버렸으면 좋겠어. 그럼 돈이라도 나오잖아. 차라리 혼자서 살고 싶단 말이야. 저는 아빠에게 모진 말을 내뱉고 방으로 들어왔는데 아빠에게 너무 죄송스럽더라고요. 그래도 이제 와서 사과를 하면 제가 지는 기분이라 아빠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다음날 아침에 아빠는 흰 봉투를 식탁 위에 얹어놓고는 수학여행비다 라고 쪽지를 남기고 출근을 했습니다. 그래, 이렇게 줄 거면서 이왕 주는 거 시원하게 주지 라고 생각했어요. 그렇게 전 수학여행을 갈 수 있었습니다. 제 수학여행 돈 때문인지 아빠는 저녁에도 일을 한다고 집에 잘 들어오지 않았고 저는 아빠 걱정은 하지 않은 채 하루 종일 집에서 수학여행 가는 날만 기다렸어요. 그렇게 수학여행 가는 날이 되었고 저는 그곳에서 쓸 용돈이 필요했죠. 아빠에게 아빠 나 용돈 줘 라고 했습니다. 수진아, 수학여행비 메꾼다고 아빠 요즘 일 많이 하는 거 알잖아. 제발, 응? 아빠, 그러니까 돈이 더 생길 거 아니야. 그냥 돈 줘. 아니면 확 나 집 나가버린다. 라고 했죠. 아빠는 놀고 있으면 계좌 이체해 줄 테니 통장 가지고 수학여행 가. 라고 했고 그때는 지금처럼 카드를 들고 다니면 됐던 시대가 아니어서 통장을 들고 가야만 했습니다. 저는 무조건 입금해. 나 놀이공원에 있을 때 안 보내면 계속 전화하고 문자한다. 라고 한 뒤 기분 좋은 마음으로 수학여행을 떠났습니다.
동네에서 벗어나서 친구들과 놀고 있다 보니 아빠 생각은 전혀 나지 않았고 오히려 집에 돌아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놀이공원에 갔고 거기서 머리띠도 사고 다양한 기념품들을 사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했는데 아빠는 계속 돈을 보내주지 않았어요. 저는 친구들과 같이 있었기 때문에 전화는 하지 못했죠. 그래서 계속 문자로 아빠 왜 돈 안 보내? 아빠 진짜 이럴 거야? 나 계속 돈 안 보내면 집 안 들어가? 진짜 안 보내? 그럼 나 확 죽어버린다? 라고 했어요. 그랬는데도 아빠는 돈을 끝까지 보내주지 않았어요. 결국 다른 친구가 돈을 빌려주겠다고 했고 저는 아빠에게 돈을 받지 못했죠. 그런데 그때 아빠가 뒤늦게 급해서 그러는데 이 문자 받으면 전화 좀 해줘 라고 연락이 왔더라고요. 저는 이제서야 연락을 하는 아빠가 너무 괘씸했고 친구들이랑 노는 것에 더 집중을 하고 싶었기 때문에 저는 그 문자를 무시했어요. 아빠가 없어도 친구가 돈을 빌려주어서 돈도 필요가 없었거든요. 그렇게 재미나게 놀고 수학여행이 끝나서 집으로 돌아가니 아빠가 없더라고요. 저는 또 일하러 갔나 싶었고 마침 티비를 틀어보니 한 장애인 남성이 사망했다는 비극적인 뉴스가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 다른 프로를 틀어도 그 뉴스만 잔뜩이었고 순간 나쁜 예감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그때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고 전화를 받으니 안녕하세요. 여기 경찰서인데 김현철 씨 자녀분 맞으세요? 얼른 지금 오셔야 할 것 같은데요. 라고 하더군요. 저는 급히 옷을 챙겨 입고 바로 경찰이 말하는 장소로 갔어요. 그런데 어떻게 그럴 수 있는지 그 비극적인 뉴스의 주인공이 바로 저희 아빠였습니다. 경찰의 말을 들어보니 아빠는 놀이공원에 있을 저에게 돈을 보내주기 위해 은행으로 갔는데 그때 마침 강도가 들이닥쳤다고 해요. 아빠는 그 사람에게 무릎을 꿇고 수첩을 꺼내서 지금 저희 딸이 돈이 너무 필요해서 그래요. 제발 이 돈만 보내게 해주세요. 라고 썼고 그 강도는 네가 딸이 있는지 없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그럼 지금 당장 문자 보내서 전화하라고 해. 네가 전화하면 신고할 수도 있으니까. 라고 했고 아빠는 제게 그런 문자를 보냈던 것이었어요. 저는 아빠의 문자를 보고도 친구들과 더 놀고 싶다는 생각에 전화를 하지 않았던 것이죠. 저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펑펑 울며 죄책감에 시달렸습니다. 제가 만약 전화를 걸었다면 아빠는 그런 일이 생기지 않았을까요? 차라리 제가 처음부터 아빠한테 돈을 보내라고 하지 않았다면 아빠는 애초부터 은행에 갈 일이 없었을 거고 그 강도를 마주칠 일도 없었겠죠. 시간이 지나니 아빠를 죽인 사람이 바로 저라는 생각과 함께 저도 죗값을 치러야겠다고 느꼈고 힘들어하고 있을 때 아빠가 꿈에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들어보는 아빠의 목소리로 수진아, 너 잘못한 거 하나도 없어. 아빠는 그저 수진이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아빠 옆에는 최대한 늦게 와야 해. 아빠가 너무 창피하고 가난이 힘들었지? 이제 그런 거 다 떨쳐내고 우리 딸 이젠 행복하게 살아. 사랑해, 딸. 이라고 한 뒤 떠나셨습니다. 일어나 보니 저는 눈물이 흐르고 있었고 아마 아빠가 제게 남긴 마지막 말 같았죠. 저는 평생 아빠의 말을 듣지 않고 살았던 철부지 딸이었지만 지금부터는 아빠가 남기고 간 말을 꼭 다 이뤄내고 아빠 앞에 당당히 나설 수 있는 딸이 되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그렇게 저는 지금까지 늘 아빠가 제게 남긴 말을 늘 가슴에 새기면서 인생을 살고 있어요. 아빠 옆에 갈 날을 기다리면서 묵묵히 제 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저는 결혼을 하고 딸을 낳고 세 명의 가족이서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들어주셔서